25년 10월 9일 10일 성포항 선짜, 고등어 그리고 여러가지 실속을 찾아서 블랙맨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거제 신신낚시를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거제도에서 가격이 제일 저렴하고 전국적으로도 믿고 찾을 수 있는 낚시점입니다. 블랙맨이 적극 추천드리며 오늘 블랙맨도 직접 매장을 방문하여 낚시 장비를 구입하였습니다. 인터넷 구매가 보다 저 저렴하고 풀치 던질지는 상상을 초월하는 가격대입니다. 블랙맨도 세트로 2개 구입하였습니다. 블랙맨의 구독자라면 거제 신신낚시 구독하세요. 언젠가는 도움이 됩니다. 한 가지 불편한 부분은 주차 문제인데 그 정도는 충분히 감내하고 쇼핑하셔도 즐거우실 겁니다. 성포항 10월 8일 조과 내용부터 얘기드리겠습니다. 블랙맨 집어등 집어제까지 준비하여 9시부터 12시까지 낚시하였는데 아쉽게 세 번째 도전에서 꽝을 치고 말았습니다. 용왕님이 3, 3번은 안 주시나 봅니다. 10월 9일 5시에 재도전하였습니다. 퇴근하시는 조사님 고등어가 나왔다고 하셨고 숭어도 잡으셨습니다. 2시간 정도의 기다림에 고등어가 나오기 시작하였습니다.
블랙맨 작년에 고등어를 냉동고에 못 놔두어서 한이 되어 10월 10일 또 도전하였습니다. 오전 10시에서 오후 6시까지 구독자님 씨알 좋은 고등어 10마리 잡으셨습니다. 이날은 낚시에 집중하기 위해 촬영은 하지 않았습니다. 중등물에 고등어 입질이 들어왔고 계속되는 입질에 정말 오랜만에 고등어를 잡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옆 경기도에 오신 부부조사님도 신나게 잡으셨습니다. 아쉽게도 블랙맨 10시 30분에 숭어를 잡다가 핸드폰이 바다에 빠진 걸 알았고 2시간 동안 수장시켰고 아쉽지만 낚시를 접고 퇴근하였습니다. 마음이 무거웠지만 정말 대단한 삼성 갤럭시 폰이었습니다. 2시간 수장시켰는데도 핸드폰은 멀쩡하였고 오늘 간단하게 세척만 하여 현재 사용 중입니다. 용왕님이 올해는 냉동고까지 꽉 채워주셨습니다. 용왕님 thank you입니다. 덤으로 잡은 숭어 2마리는 손질 후 냉장고에 12시간 보관 후 핑크우먼과 회덮밥을 맛있게 먹었습니다. 12시간 내부로 싸서 보관하였는데도 숭어는 푸석푸석하지 않았고 나름 찰지고 기름지어 담백하고 고소하였습니다. 다음은 10월 12일 지방조 조과입니다.
여기 와서 고기 한번 봐보세요. 크다. 쟤, 뭐 올리보자.
와, 이거.
두 마리네.
하나, 작아.
둘, 셋. 이건, 아니, 이거는 40 넘겠는데.
43인가?
어, 오케이. 오, 크다.
와.
크지야.
어. 우와, 뭐 이거?
빨리 빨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리. 뭐? 장난 아니에요. 근데 이거에 안 보여주시죠. 와.
거제의 섬꽃, 평화의 꽃을 피우다 광복 80주년을 기념하며 평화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다양한 볼거리와 먹거리, 체험과 공연으로 더욱 풍성해진 축제. 꽃과 함께하는 꿈, 사랑, 환희의 축제. 2025년 11월 1일부터 9일까지 거제시 농업개발원 일원에서 열립니다. 제19회 거제 섬꽃축제. 평화와 희망이 피어납니다.
블랙맨의 거제도의 정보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구독자님 thank you입니다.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